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말씀 전하기 위해 섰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같이 하셔서 성령의 말씀으로 우리가 듣게 하시고 또 우리 아신 총회, 연세 총신 우리 학우 목사님들 같이 우리 부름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고 전하는 우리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그 학회 이름을 바꿨죠. 새언약 학회에서 한국 애의 언약 학회로. 사실 제가 이제 이 길을 가다 보니까 뭐 제가 원해서 아니면 뜻해서 온지 온 것은 없잖아요. 다들 아시다시피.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길을 걷다 보니까 열어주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보다 더 성경을 잘 우리가 알고 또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는데, 일단 학회 이름이 좀 더 포괄적이고 또 하나님만 순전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이름으로 제가 바꿨죠. 우리가 이제 왜 사실은 이런 질문 한번 드리고 싶어요. 성경이 있습니다. 성경은 완성됐죠? 네, 성경은 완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신학은 완성되어 있을까요? 신학은 완성되어 있을까요? 신학은 성경을 해석한 겁니다. 성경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어떠한 해석이 정말 믿음에 갈 수 있겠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고민이죠. 그리고 그 고민을 바르게 해석을 해서 서로가 교파가 만들어지고 교단이 만들어지고 그 길을 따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학의 종류는 되게 따지면 많아요. 신학의 종류. 그러면 한국 애의 언약학회에 박용호는 뭘 나타내려고 하는 거야? 이미 2000년 동안 다 신학이 나와 있는데 그냥 잘 배우면 되지 하는 의문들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도 옛날에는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원해서 오지 않았던 신학의 길. 저는 신학의 길에 제가 들어설 줄은 몰랐어요. 그렇지만 신학의 길을 들어서다 보니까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부분적으로만 해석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부분적으로. 이 부분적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부분적. 한국 애의의 언약학회는 그동안의 성경을 부분적으로 해석해왔던 것을 전체적으로 통찰하고자 하는 신학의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아들이 와서 밥 차리고.
그러면 그동안의 신학은 어떤 거였길래 하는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신학은 어떤 거였길래? 제가 관심이 있었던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제가 언약의 층위를 나눴습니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언약의 층위. 그 언약의 층위가 뭐야? 처음 들어보셨죠? 사실은 이게 언약을 제가 처음으로 풀이하면서 제가 만든 용어들이 좀 있습니다. 두 층위, 층위라는 건 제가 만들었어요. 애의의 언약도 제가 만들었어요. 삼위일체 신학도 제가 만들었어요. 그럼 왜 두 층이냐? 왜 애의의 언약이냐? 그 말씀을 성경을 이거 아신다고 생각하고 제가 그냥 우리가 성경이요, 줄거리가 있다는 거 아세요? 성경이 줄거리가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성경을 우리가 해석하는 거나 교회에서 들으면 줄거리가 없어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 어느 날 푹 뛰어나셔가지고 요한복음 3장 16절, 응? 독생자 주셔서 믿는 이마다 다 구원받게끔 돼 있다 라고 그렇게 돼 있고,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이신칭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있으셔야지 돼요. 믿음의 조건이 몇 가지나 될까요? 각자 갖고 있는 믿음의 조건들이 다르더라고요. 하나님은 한 조건을 내주셨어요. 한 조건. 하나님. 근데 우리들의 조건은 너무너무 많아요. 한번 그걸 고찰하셔야지 돼요. 그냥 무조건 신앙을 하시면은요, 어떻게 보면 꼭두각시 돼요. 왜 이단이 생겼어요? 거기도 다 구원, 우리 여기 있는 분들보다 그쪽에 있는 사람들의 구원에 대한 그 애착이라든가 그게 더 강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구원이 안 되잖아요. 우리 정토에 대한 우리는 과연 그 구원의 길에 내가 들어가 있습니까?
어떤 걸로 우리가 이신칭의가 가장 중요한 건데 어떤 걸로 의롭다고 칭함을 받으시겠어요? 정말 의로우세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사람 의롭다고 사람이 말씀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했습니까? 이거에 대한 규정이 없다 보니까, 모호하다 보니까 서로 해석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 교파가 나온 거예요. 오늘은 많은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애의 언약 학회가 어쨌든 저희는 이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셨어요. 근데 신앙의 조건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조건들이 너무 다 달라요. 내가 원하는 걸 안 주면 사랑 안 하시잖아요. 각자는 그런 잘 믿는 분들도 있죠. 그렇지만 한국 교회를 보자고요. 옆에 있는 신앙인들을 보세요. 기도응답이 얼마나 많습니까? 몇 가지예요, 기도응답이. 기도응답 안 되면 삐져요. 교회 안 나와요. 원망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려고 이 2000년 동안에 이걸 쓰셨겠습니까? 우리는 본질을 몰라요, 본질을. 우리 애의 언약학회는 충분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충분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것을 모르면 종교가 신앙이 아니고 그냥 믿음입니다. 믿음. 그 믿음은 정석적인 믿음이 아니라 내가 믿고자 하는 믿음. 모든 종교는요, 믿음을 갖고 있어요. 기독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믿음이 대상이 다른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놓고서 십자가 세워놓고서 각자가 믿음이 달라요. 각자가. 이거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달라졌는가? 왜 내가 두 층위를 해석하게 됐는가? 성경의 줄거리를 보셔야 돼요. 성경의 줄거리. 그럼 성경의 줄거리를 어떻게 보실 수 있겠어요? 성경의 줄거리를 보겠다 했을 때 성경의 줄거리. 하나님의 언약으로 보는 겁니다. 제가 그걸 갖다가 통찰이라는 얘기도 썼고요. 또 산맥이라고도 썼어요. 오늘의 줄거리라는 단어 쓰겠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또 제가 산맥이라면 무슨 산맥인가? <laughs> 그리고 또 뭐 통찰이라면 어떻게 통찰해야 되나 이렇게 하니까 줄거리로. 그러면 창세기부터 어떤 줄거리로 하나님 말씀하시는가? 일단 이것도 깨달으셔야 돼요. 창세기.
일단 아담이 나옵니다. 아담. 아담 다음에 누가 나올까요? 이렇게 그냥 직업적인 거 빼고 큰 인물로, 아주 큰 인물로 가자고요. 노아가 나오겠죠. 노아.
모세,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나오겠죠. 이삭, 뭐, 저거는 빼고요. 그 가족은 빼고요. 그 다음에 보면 모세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누가 나올까요?
야곱.
다윗이 나오겠죠. 그리고 그리스도가 나오겠죠. 이게 지금 모든 신학의 줄거리입니다. 이게 모든 신학의 줄거리예요. 모든 신학은 천주교부터 지금까지 복음신학이라는 것은 다 이 길을 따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결론이라는 게 나오는데, 결론. 이 결론이 잘 안 나와요. 결론. 왜 안 나올까요? 왜 안 나올까요? 사람을 따라갔어요. 사람을 따라갔어요. 제가 얼마 전에 1월 26일 날이 저희 애의의 언약학회에 새로운 정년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그랬냐? 우리 복음, 우리 언약의 시발점, 시초점이 아담이죠, 아담. 그래서 그렇다고 우리가 아담 언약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원시 언약, 처음 언약이라 해서 원시 언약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시초 언약이라고도 해요. 아담부터 출발합니다. 그런데 제가 1월 26일에 그걸 발견했어요. 이 시초 언약이 창세기 3장 15절에, 이건 뭐 신학하는 사람은 그냥 무조건 여기에요. 창세기 3장 15절. 여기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발견한 게 뭐냐면, 이거는 아담한테 아니잖아. 이건 대상이 아담이 아니야. 한번 창세기 3장 15절 찾아보세요. 나중에 기회 되면. 이건 사탄입니다. 사탄. 여자의 후손입니다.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발꿈치를 상하게 할 거라고 나와요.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은 아담한테 한 게 아니에요. 아담은 창세기 3장 21절에 아마 여기에 앞장에 있습니다. 그 땅을 갈아야지만이 네가 먹고 있을 것이다. 그게 언약이죠. 그리고 21절에 일단 가죽옷을 입혀주세요. 가죽옷.
하나님은 아담한테 구원의 약속만 하신 겁니다. 가죽옷을 입혀주셔서 그래, 내가 너를 구원해 줄게. 내가 너를 구원해 줄게. 그래서 우리 지금 기독교가 시발점을 발로 잡았어요. 창세기 15절은 사탄이에요. 여기는 밑에는 사람이에요. 사람. 3장 21절에 가요. 가죽옷을 지어 입게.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하와 아담이 선악과 먹고 나서 어떤 질책도 안 하셨어요. 어떤 벌도 안 하셨어요. 가죽옷을 입혀버려요. 가죽옷의 의미가 뭡니까? 피예요, 피. 앞으로 피가 대속을 하게 될 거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지금 현재 요것이 지금 저희 애의 언약 학회에서 1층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1층. 인류 언약. 제가 인류 언약이라는 거예요. 인류. 따지면 사람이죠, 사람. 사람 언약. 사람 언약. 2층이는 뭘까요? 2층. 이건 드러난 거예요. 모든 뭐 다, 모든 주회, 모든 그 신학 다 1층이에요, 1층이. 그러면 저희 애의 언약에서 2층이는 뭘까요? 2층이는 사탄부터, 이게 누가 언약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이 사탄을 내가 너를 밟게 할 거야. 내가 밟을 거야. 누구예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아멘.
그래서 어떻게 보세요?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을 보세요. 여자의 후손을. 언약을 할 때 사람한테 하지 않고 내가 여자의 후손을 내가 집어넣게 해요. 여자의 후손. 근데 이 해석이 없어.
아멘.
현재 신학에서. 그냥 여자의 후손, 다 남자는 다 저기 여자가 애 낳지 이거야, 이거. 네? 현재 따지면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지만 성경을 보시게 되면 마태복음 1장 1절에 어떤 여자가 나오는데 그 여자를 따라서 그리스도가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2층의 언약은 1층과 2층에 왔다 갔다 해요. 보시게 되면 창세기 38장에 다말이 나와요. 다말. 다말은 창세기에 낄 일이 없어요. 다말은. 왜? 창세기는 여기 있잖아요. 모세전 12장까지는 노아한테 망해서 아브라함 부르는 게 12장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50장까지는요. 이 가문 얘기예요. 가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가문 얘기예요. 요셉까지. 그래 끝나요. 여기 왜 다말이 왜 나와요? 부끄럽게. 어? 시아버지랑 해서 애 낳은 게 대단한 겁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안 보세요. 하나님은 여기다가 다말을 놓으셨어요. 왜? 다말은 전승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때 당시에.
아담 하와한테 사탄한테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시기로 했대. 어? 어떤 메시아인지 모르지만 그런 전승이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전승을 듣고 다말은 나를 통해서 메시아를 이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의가 있는 사람, 여자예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거예요. 성경에는 그런 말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누가 넣었어요? 사람은 절대 안 납니다. 다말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출애굽을 하면서 모세, 이 아브라함 가족은 모세는 아니에요. 모세는 뭐예요? 율법의 시작점이에요. 십계명. 사람이 달라요. 제가 인류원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이건 뭐 워낙 말하게 되면 신학적 논란이 나와요. 논란. 네? 그래서 이거 빼고 어쨌든간 여기서 모세는 이쪽 가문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뭐냐면 율법이 뭐냐를 알려주신 거예요. 율법. 그래서 이스라엘은 율법에 나가. 율법. 십계명을 지켰어? 안 지켰어? 내가 지금 율법 지켰어? 안 지켰어? 그거 가지고 하나님 심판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래서 결국 심판을 받으셨어요. 심판. 심판 받았어요. 심판을 받는 바람에 메시아를 보낼 그게 끊어졌어요. 네, 실패한 인간에서 어떻게 메시아가 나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내가 이스라엘 민족이 율법으로 고생했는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야지 해서 다윗한테 다윗 왕권이라고 얘기를 나오고 그걸 따라서 믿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가죽옷과 똑같은 얘기예요. 그럼 이 칭의는 뭐냐면 하나님이 순수히 혼자서 이루시는 거예요. 혼자서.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 혼자 이루시는 거예요. 여기 보게 되면 그래서 다말이 나오고 여기서 보게 되면 여호수아의 라합이 나오고 그 다음에 룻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아의 아내가 나오고 마리아는 어떻게 됩니까? 성령으로 잉태해서 마리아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옵니다. 그러면 마리아는 동정녀로서 잉태해서 나왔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정확하게 다윗의 직계 혈통이 아니에요. 양부시지, 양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히 선을 그었어요. 너희가 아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님이 이걸 갖다가 어떻게 보면 모세한테도 신명기 3장 6절에 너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고 나옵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할례예요, 할례.
하나님은 할례를 잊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나와서 8일 만에 할례 받아요. 그럼 우리는 무슨 할례 받아야 될까요? 성경에 있는데 복잡하니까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무슨 할례 받아야 돼요? 우리는 마음의 할례 받아요. 신명기 3장 6절에 나와 있어요. 마음을 할례. 그래서 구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마음을 찢어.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 마음의 할례 받아. 다 그 얘기예요. 많이 안 쓰셨지만, 그래서 에스겔한테도 많은 뼈, 그런 말씀이 뭐냐면 다 새 생명 줄게. 새 생명은 뭐가 되겠어요? 마음이 할례 받은 자한테 합니다. 그럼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받아요? 하나님은 이걸 하나님이 고민하시고요. 내가 저 사람들을 어떻게 내가 구원할까? 변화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구원 안 하십니다. 믿음과 변화는 다른 거예요. 믿음은요, 내 거를 위해서 돈도 많이 갖다 바칠 수 있어요. 다른 종교 다 그렇게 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그 패턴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돈 준다고 좋아하지 않으시고 내 거 뭐 해달라고 막 울고불고 한다고 하나님 좋아하지 않으세요. 할 수 없이 해주는 거예요. 할 수 없이. 할 수 없이 해주시는데 왜? 하나님은 드러내야 되니까. 그거는 그래서 그건 간증거리, 우리의 간증거리 전부 다 그것뿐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할례 받고 그리고 저렇게 변화됐습니다 하는 것이 간증이 돼야 돼요. 어떻게 변화되느냐? 하나님은 그걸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한테 변화를 시킬까? 그것은 우리 마음을 찢는다 그랬죠. 마음. 우리가 다들 애를 키우셨잖아요. 그럼 애들이 어릴 때 다치거나 이런 경우가 병이 들거나 이래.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음이 찢어지지. 아, 마음이 찢어지네, 그러면. 그 마음이 찢어지는 게 할례예요. 마음 찢어지는 게. 예수 십자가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부께서 새 언약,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3절까지 이걸 갖다가 공포하셨어요. 새 언약. 이때는 마음 찢어라. 이 새 언약. 이 새 언약이 뭐냐면 그건 율법이 아닌 언약이야. 이 말씀이에요. 이건 율법이 아닌 언약이야. 이거는 내가 너희 마음을 쓰는 언약이야. 그래서 31장, 31절, 33절 보게 되면 거기 하나님이 내 법이라고 말씀합니다. 법은요, 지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스스로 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다 사랑하시죠. 예수님 사랑하시고. 그러면 예수님 십자가 달리셨어요. 그 피를 흘리셔. 내가 직접 못 봤지만 역사적 사실이고 성경에 나와 있어. 근데 교회 나와서 알았어. 피 흘리셨네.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그럴 때 내가 하나님과 정말 정말 친하게 그런다면. 왜? 우리 애가 아프면 사정없이 그냥 이 몸, 이게 그냥 난리가 나잖아요. 응? 정말 마음이 찢어지고 애통하지 않습니까? 그 애통함이 예수님도 피해서 나와야 돼요.
보면 그게 할례예요. 그 마음의 할례를 우리가 종교적으로 예수님 잘 모르니까 교회 나와서 모를 수 있어요. 근데 교회에서 가르쳐줘야죠. 우리 애의 언약 학교는 가르쳐주겠다는 거예요. 들어야지 내가 아픔을 알지. 아, 하나님이 나는 정말 성경에 다 나온 게 뭐냐면 사람은 고쳤을 수 없다는 존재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은 고쳤을 수 없다. 그게 성경에 딱 안 나와 있지만 제가 고찰해 보니까 그거예요. 그럼 어떻게 고쳤을까? 어떻게? 마음을 찢는 거예요. 마음을 찢는 거. 마음을 찢는 건 뭐예요?
회개하는
하나님이 정말 나의 은인이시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정말 십자가에 달리셨구나. 이 친함이 와야 돼, 친함. 마음속에서 내는 하나님뿐이 없어. 이렇게 세상 거를 바라면서 하나님뿐이 없어 그러지 마시고 그거를 목표 성취하셨으면 <laughs> 목표 성취하셨으면 그 다음에 하나님 다 가자고요. 예수님 십자가로.
아멘.
그래서 정말 예수님뿐이 없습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정말 죽을 죄인.
아멘.
로마서에 다 나와 있어요.
아멘.
7장까지. 죽을 죄인. 사망의 법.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유일한 법을 세우셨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릴게. 그게 할례예요. 그래서 성경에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은 내가 나를 찢을게. 이게 언약 증표예요. 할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증표예요. 내가 내 걸 찢을게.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요? 정말 하나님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면 그걸 보고 나의 과거를 회개하거나 거듭나거나 하나님 사랑하는 기도를 해야죠.
아멘.
그래서 기도도 다릅니다. 1층의 언약의 기도와 2층의 언약의 기도는 달라요. 1층의 기도의 언약이 뭐예요? 1층의 언약은 사람이 하나님한테 달려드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거 해주세요. 사람이니까 모든 게 다 똑같아요. 하나님 이거만 하신 게 아니에요. 그랬더니 이 1층의 언약은 무조건 간구의 기도뿐이 없어요.
아멘.
간구의 기도. 여기서 뭐 하나님 은혜 받은 게 없잖아요. 어떤 은혜를 받고 있어요? 모세 기적은 보셨죠? 여기서 기적, 모세 여기 출애굽 때 기적 많이 보셨죠? 보면 기적뿐이 없어. 근데 2층에서 뭡니까? 하나님의 찢어짐이 나옵니다. 창세기 6장 1절에 하나님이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셨다고 나와요. 한탄이란 구절은 딱 그거 하나뿐이 없습니다. 창세기 6장 1절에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사. 한탄하시고 노아의 방주를 준비하신 거예요. 나머지는 다 멸하셨어요. 다시 인류를 만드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새롭게 봐야 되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새롭게 보겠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거예요. 이게 아니면 정말 꽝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 살아계셨어요? 창세기 언제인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6,000년이라고 하고, 근데 그거는 사람의 숫자를 더한 거니까 그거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어쨌든간 아담 때 하나님이 사탄, 우리는 사탄의 미혹 속에 사는 거예요. 사탄을 내가 멸하겠다고 하나님이 사탄한테 약속을 해주셨어요. 언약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사탄하고 다시 내가 이 인류에게 율법은 뭐고 영의 법은 뭔지 알려줄게 이거예요. 율법은 뭐고 영의 법은 뭔지 알려줄게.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을 세우셔서 그 나라, 그래서는 이스라엘을 선민이라고 말하지 않고요. 대표민족, 율법의 대표. 저 A 언약 학회는 하나님의 이 무궁하신 사랑은, 그리고 이 기존 1층의 언약, 이것도 굉장히 저희는 다 존중합니다. 왜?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기독교가 전 세계적으로 좀 망해가고 있어요. 좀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 정말 신실한 목사님 보셨습니까? 옛날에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아무개 없는 정말 신실한. 요즘은 드물어요.
아멘.
본인의 어떠한 걸 위해서 사람들을 끄집어들이죠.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언약 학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성경을 통해서 보셔야지 돼요. 지금 요거 1층, 2층의 언약. 그 다음에 우리 본인을 한번 보세요. 요즘 과학이 발전해서 옛날처럼 그래 동식물을 만들어서 사람 만들어서 이렇게 안 됩니다. 이제 세포 하나 못 만드는 게 이 우주를 가는 시대에 AI가 나온 시대에 사람 세포 못 만드는 건 나와 있는 정답이에요. 그리고 본인을 보시면서 깜짝 놀라보세요. 나를 하나님이 창조하셨구나. 그리고 천지 만물을 통해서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오셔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셨어요. 지금 성령 그 세례 받으셨거나 그러한 그 은사 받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경험이 없으면 우리가 목회까지 않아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봐야 돼요. 그래서 그걸 봤으면 뭘 하셔야 되냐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 뭐 세상살이가 힘드니까 세상살이 기도하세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 애의 언약학회가 내세우는 게 뭡니까? 1, 2, 4, 1 기도운동. 하루 24시간 중 1시간은 기도하자. 골방에서. 하나님 찾으면서. 그래서 15분, 20분은 세상 기도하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를 하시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서 우리 이 짧은 세상에 우리가 뭐 하겠습니까? 지금 여기다 오신 건 뭐냐면 하나님 사랑하는 거 배우시려고 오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자는 거 배우시려고.
무작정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피 흘리시면서까지 죽으신 우리 사랑하는 것을 아시게 되면 사랑할 거라고 보고요. 그 사랑의 조건은 하나님은 다른 거 원하지 않으십니다. 기도하라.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이 나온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나온 거예요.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내가 그냥 계속 앉아서 하는 게 아니고요. 삶이 우리가 사랑할 때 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직장 사랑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하다 보면 전세방이라도 구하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 고생하시니까 내가 여기 살려야지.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그냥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이 삶 속에서 살아가는 경건의 훈련이에요. 그렇게 아시면 돼요.
아멘. 삶의 예배가 되자.
마치겠습니다. 시간상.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족한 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하나님 말씀 나눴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찾지 말고 내 의에 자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랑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세계교회가 하나님으로 인해 영광받고 찬양하는 다시 태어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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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